시원하고 매콤달콤한 배국수 드셔보셨나요? 오늘도 간단하고 쉽게 배국수 만들어 볼게요. 냉장고에 잠자고 있는 배 한쪽을 잘라줍니다. 배를 얇게 채쳐줍니다. 손 조심하세요. 설탕 1스푼, 식초 2스푼, 간장 1스푼, 간마늘 1스푼, 참기름 2스푼, 고추장 3스푼, 깨소금 크게 1스푼을 넣고 섞어줍니다. 맛있어질 거예요. 국수 2인분을 끓입니다. 면끼리 붙지 말라고 젓가락으로 저어줍니다. 끓어오르면 1차 물 붓기, 또 끓어오르면 2차 물 붓기, 마지막 3차 물 붓기. 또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찬물에 빡빡 씻어 물기를 뺍니다. 면에 양념을 붓고 버무려줍니다. 배를 넣고 또 버무려줍니다. 맛있어져라. 남은 배를 조금 올리고 삶은 계란 한쪽을 올리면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